의학 전문 채널 헬스인뉴스입니다. 유방암은 여성들이 걸리는 암 중에서도 가장 많이 발생하는 여성암으로 매년 이만 명에서 삼만 명 정도의 환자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발병률이 높지만 조기 발견 시 좋은 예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유방암은 유방에 생긴 암세포로 이루어진 종괴로 치료기술의 발달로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다른 장기에 전이되지 않았을 때 조기 발견 시 오 년 상대 생존율이 구십팔 퍼센트이고 전이됐을 때는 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다만 초기에는 자각 증상이 거의 없어 발견이 늦는 경우가 많고 많이 알려진 진단법으로는 가슴에 멍울이 잡히는 것이 있지만 멍울이 만져질 정도라면 어느 정도 진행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유방암의 조기 발견을 위해서는 정기검진이 중요한데요. 삼십 세가 넘으면 매월 유방자가검진이 필요하고 삼십오 세 이후에는 이 년 간격으로 임상진찰을 추가, 사십 세가 넘으면 일, 이 년 간격으로 임상진찰과 유방촬영을 합니다. 어머니와 자매 중에 유방암 환자가 있는 경우라면 이십 대 때부터 일찍 검사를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과거 검진에서 양성종양 진단을 받았거나 시술 경험이 있는 여성도 조기 검진 대상입니다. 유방암의 정기검진과 함께 비만이나 음주와 같이 유방암의 위험 요인으로 알려진 것들을 일상에서 피하고 식습관을 건강하게 바꾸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 유방암이 확진됐다면 기본적으로 외과적 절제가 필요하며 진단 결과에 따라 항암화학요법이나 호르몬요법, 에이치이알투 표적치료 등 다양한 보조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도움말의 서울대병원 혈액종양내과 이대원 교수님이었습니다. 의학 전문 채널 헬스인뉴스였습니다.